우리말에서 주어랑 동사를 먼저 찾아야 돼. 자, 주어가 뭐야?
주어요?
응.
네, 나 아니에요. 내가,
어, 내가 보는 것이 좋아요. 내가 보는 것.
네, 내가,
그러면은 관계대명사 what을 쓰라 했으니까 what I see 하면 되겠네요.
네, what I,
그치?
네,
What I see 하면 이게 주어야. 내가 보는 것. 음. 자, 근데 어디서 보는 거야?
그, 계산대 줄에 있는 카트, 네,
그렇지. 어, 일단 카트들에서, 카트들에서 하면은 what I see in the cart 하면 되겠죠. In the cart. 카트들에서. 근데 그 다음에 또 음, 계산대 줄에 있는, 계산대 줄에 있는 하면은 in the checkout line.
어, in the checkout,
요게 주어, 주어분데 내가 보는 것. 그다음 동사, 비동사 are 쓰면 되겠네.
음,
보는 것들이
아, 보는 것들,
것들이니까. 왜냐면 이제 보는 것들이 복수니까.
네,
여기서 이제 what이 관계대명사 what이 선행사 포함된 거라서 단수인지 복수인지 모르지만 비동사 다음에 나오는 내용 보면은 복수가 나오거든.
아,
여기도 네, 복수. 자, 이다. 그 다음에 보어 자리에 뭐가 와야 돼? 대부분 음, mostly 물병들.
아, mostly, 네, water,
음, mostly water bottles 이렇게 되겠지. 물병들. 그러니까 물병은 복수잖아.
네,
음, 그러면 주어도 복수인, 복수인 거죠. 복수 비동사 are 되겠고요. 팔 번 답.
오 번,
네. 구 번 답.
구 번은 이 번, 오 번,
자, 목적. 이번에 to encourage people to read the novel Dry. 장려하려고 사람들이 읽도록 Dry라는 소설을. 아니고요. 오 번에
사 번, 오 번,
자, 구 번에 자, 일단은 사 번 하이라이트는 뭘까?
강조합니다.
강조하기 위해서 severity, 심각성을, 캘리포니아 가뭄의 심각성을 강조하려고 또 왜 아니죠.
네,
그리고 설명하려고 차이를, 픽션은 소설, 허구야. 소설과 현실 사이의 차이를. 답 일 번, 삼 번이네. 일 번, 삼 번.
어,
어. introduce가 뭐야?
소개하는,
소개하다.
드라이라는 소설을 독자들에게 소개하려고. 그리고 raise, raise가 어, 들어올리다, 어, 또는 뭐 모금하다, 기르다.
일어나. 네.
awareness는 인식, 자가 인식을 들어올리는 거야. 인식을 일깨우는 거야. 세계적인 물 부족에 대한 인식을 일깨우고, 그러니까 요걸 일깨우기 위해서 드라이라는 소설을 독자들에게 소개하면서 세계적인 물 부족에 대한 인식을 올리는 거죠.
네.
자, 일 번, 삼 번.
네.
십 번 답.
이 번.
일치하지 않는 것은 이번에 어, 알리사가 그녀의 엄마를 부를 때 그녀의 엄마는 hushes her, hushes her.
아,
어, 잠깐만, hush 뭐였지? Is coming from the tap. 너는 문장 전체 보죠. 어떤 물도 나오지 않는다. 수도꼭지에서.
똑같지 않아요. 시간이.
수도꼭지에서 물이 kitchen tap이 이제 부엌에서 수도꼭지야.
어, 네.
이상한 소리를 낸다. 캑캑 하는 소리가 나고 한번 spit, 원래 뱉다거든. 한번 물이 조금 나오는데 조용하다. 그래서 물이 이렇게 나오진 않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laughs> 하여튼 물이 안 나왔는 안 나왔고. 근데 요거는 답이 아니고 뭐 다른 게 답이 다 맞다면은 뭐 오 번을 답으로 고를 수도 있겠지만 요건 답은 <clears throat> 사 번인데 가뭄이 지금 들어가고 있어. Phase 단계나 국면이야.
네.
흐름 위기, 플로우, 그러니까 만들어낸 요거 만들어낸 단어인데 흐름 위기라고 불리는 새로운 단계로 들어가고 있다. 이게 아니야. 왜냐면은 자, 그녀는 보고 있습니다. 티비를. 거기서 뉴스 앵커가 말하고 있어. Flow crisis에 대해서. 이것은 그 매체가, 대중 매체가 부르고 있는 거야. 그 가뭄을. 뭐 이후로? 사람들이 get tired of은 질리다. 듣는 것에 질린 이후로 가뭄이라는 단어를. 그러니까 flow crisis라는 단계에 지금 들어가는 그런 단계가 아니고 가뭄에 사람들이 실제로 지쳐서 이제 가뭄이라는 말도 듣기 싫다. 그래서 flow crisis라는 라고 부르자. 이렇게 해가지고 된 거죠. 그래서 flow crisis라 불리는 새로운 단계에 들어가고 있는 거는 아니지.
음,
다음 십일 번.
오 번.
십일 번은 뭐 하나 틀렸네.
음.
하나 뭐 틀렸을까?
아, 제수로 잘.
그치, 일 번이야, 일 번.
이 번.
자, 일 번에 B에 that인데, 어, 자, 뭐 요거는 that은, that은 뭐 접속사, 관계대명사, 지시대명사, 지시형용사 뭐 이렇게 쓰이는데 여기 뭘까?
인수.
일단 주관대 아니에요. 아, 지시.
어. 아, 요거는, 어. 요거는 저기네. 관계대명사야, 관계대명사.
네, 주관.
어, 주관대야, 주관대.
네.
선행사가 뭘까?
그래서 sentence.
어, sentence가 선행사야, 그죠? Sentence. 그 돌은 가지고 있었어, 문장을. 어떤 문장이냐? 그거 위에 적혀있는 문장인데, that이 주관대고, read가 읽다도 되지만 읽혀지다도 돼. 읽혀지다. 읽혀지는. 읽혀지는. 근데 주어가 삼 인칭 단수 주어 현재인데 왜 s 안 붙였냐? 이거 과거 시제를 쓰인 거야. 이거 과거잖아?
네.
이게 도 과거지.
네.
read의 과거는 똑같이 read 쓰고 읽는 건 read라고 읽고 과거 시제니까 s를 붙이면 안 되겠죠.
네. 네.
그래서 읽혀지는 문장, 쓰여져 있는 문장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그 다음 십이 번,
십 번, 오 번,
오 번, 십삼 번,
십삼 번, 사 번.
십삼 번에 사 번 일치하지 않는 것은, 자, 드라마 novel은 is set. set 하면 세팅, 세팅되어져 있다. 그러니까 이제 배경이 무엇이다 그런 뜻이야. 배경이. During California, 캘리포니아의 catastrophic, 재앙, 재앙적인 가뭄이 배경이다. 어, 맞죠? 네, 캘리포니아의 재앙적인 가뭄을 배경으로 하는 소설이죠. 답은
삼 번?
삼 번이죠. 삼 번. There's no way. 방법이 없어. To prove. 증명할 방법.
네.
카트가 belong to 누구의 것이다. 그의 것이라는. Even if는 만약 무엇하더라도, 만약 그가 그가 그 손잡이를 잡고 있더라도 그 카트가 그의 것이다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네, 요거는 아니죠. 어, 찾는 것은
그녀의 거를 증명할 방법이 있고.
음. 주인공이 여, 여자 여자이지.
네.
음. 여기서 그 어떤 아저씨가 카트를 훔쳐갈라 했고.
네.
어. 근데 붙들고 있는 거는 아저씨가 붙들고 있었잖아.
네.
그치? 붙들고 있다고 해도, 그치, 그치. 잘 일치하지 않은 거.
Skip the policy drought.
음, 음. 근데 that을 쓰라 했으니까 요거를 관계대명사 주격으로 쓰면 돼. 그래서 the stones, 돌들, 어떤 돌들이냐?
아,
that 주관대, speak of 말해주는 뭐에 대해서? drought, 가뭄과 hardship. Hardship은 고난과 역경. 고난과 역경과 가뭄에 대해서 말해주는 돌들. 이런 식으로 제목을 써주면 되겠고요. 다음 십육 번.
십육 번에 일 번,
일 번, 십칠 번, 다음 십팔 번,
삼 번, 이 번,
십구 번.
삼 번.
네, 어색한 것은, 어법상 어색한 것은 삼 번에 C. 자, 가뭄이 야기했어. 이건 과거 분사거든. 줄어든 수확을. 줄어든 수확을 야기했다는 건 수확을 줄어들게 했다 이 말이야.
네.
줄어든 수확. 수동 과거 분사 맞지? 이거는 C는 맞고. <clears throat> 답은 오 번 틀렸는데 왜 틀렸을까 이거? Will be. Unless가 뭐니?
아, 그, if not이잖아.
그치, if not이야.
똑같은.
만약 무엇하지 않으면 조건 부사절이야.
그러면 현재로 써야 되네.
그치. 시간이나 조건 부사절은 미래일도 현재 시제로 단수 비동사 현재 이수를 써야 되겠죠.
네.
이십 번 답.
일 번.
흐름상 어색한 것은 자, considering.
어,
자, 고려하면 continuation 연속이야. 기후변화의 연속을 고려함, 고려하면 고려해, 고려해서 고려할 때 전문가들은 경고합니다. 그 상황, 무슨 상황? 우리가 직면한 상황은 단지 단순한 어쩌다 한 번에 일어나는 가뭄이 아니라 심각한 가뭄이다. 대주간데 수십 년 동안 지속될 수 있는. 요거는 맞고 답은
삼 번?
C가 되었어. C.
네,
Surplus가 뭘까?
공급.
Surplus는 잉여, 과잉 그런 뜻이야.
아,
자, 가뭄이 야기했습니다. 줄어든 수확을. 그리고 음식의 잉여, 과잉 아니지. 음식 부족하겠지. 가뭄이니까. 그리고 배고픔. 특히 가난한 사람들에게. 그렇죠.
네.
자, 그녀는 보고 있습니다. 티비를. 왜 관계부사지? 자, 관계대명사 다음에는 주어나 목적어 생략인데 주어 있고 뉴스 앵커가 말하고 있다. 전치사의 목적어까지 완전한 절. 관계부사죠. 근데 그 뉴스에서, 아, 티비에서 at the 티비, in the 티비에서 전치사구가 생략이 되니까 관계부사, 선행사가 물리적 장소는 아니지만 where 쓰는 거고. 자, got은 get의 과거인데 get tired of는 get 다음에 과거 분사는 수동태야. tire이 동사로 지치게 하다야. 지치게 된 거는 수동 과거 분사지. 그래서 get tired of는 진력이 나다 그런 뜻이야. 드는 것에 진력이 난 이후로. 그 다음에 자, 관계대명사 what이지. 관계대명사 what. 내가 보는 것. 명사 역할하고 주어 자리에 쓰였어. 카트에서 보는 것. 체크아웃 라인에 있는 카트에서 보는 것. 대부분은 물병이었다. 그렇고요.
네.
사 번 답.
일 번.
일 번.
오 번 답.
삼 번.
육 번은 그냥 같이 보자.
노티스.
자, 어려운 시기는 사람들의 최고의 모습을 보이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은 좋다. 자, 아는 것은 좋다.
오,
근데 가주어 it, 진짜 주어 that절을 쓰래. 그럼 가주어 it is good.
투,
아는 것 to know. 그 다음에 접속사 that하고 진짜 주어 that절 명사죠. that절에 나오는 것을 아는 것이 좋다. that 다음에 또 주어 동사잖아. that 다음에 주어는
음, 사람들이, 어, 음,
그 다음에 좀 어려운 시기지. 어려운 시기.
아,
음, 어려운 시기니까 difficult times.
difficult,
동사는
어, can, 음,
어, can. 그 다음에
help,
자, bring out.
음, bring out,
bring out이 끌어내다. 끌어내다. 끌어낼 수 있다는 것을 최고의 것은 the best 하면 되겠죠.
네,
best. 사람들에게서 in people 하면 되겠죠. in people 이런 식으로 하면은 되고요. 칠 번 답.
일 번,
네, 잘했고 팔 번 답.
삼 번,
그리고 구 번에 일 번, 십 번에
이 번, 십 번, 일 번,
일 번, 십일 번에
됐어.
자, 그러면은 자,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 중대한 조치가 취해지지 않으면 전 세계 칠십오 퍼센트가 가뭄의 영향을 고통받을 수 있다. 주어가 뭐야?
중요한 조치. 어,
않으면 그거는 if절이고 주절은
아, 기후 변화에 대한 음,
어, 그러니까 않으면 앞까지는 다 부사절이에요. 부사절, if절이고 주절은 전 세계 인구의 칠십오 퍼센트가 주어지.
어, 전 세계, 네,
그러면은 칠십오 퍼센트 무엇의 세계 인구의 of the global population population 이게 세계 인구의 칠십오 퍼센트인데 고통을 받을 수 있다. 뭘까?
어, 음, Could
음, could suffer from이야.
suffer
음. Could는 can의 과거로도 쓰이지만 가능성이나 추측의 의미로 무엇할 수도 있다. Suffer from. Suffer from 무엇을 고통을 받다. 고통을 받을 수 있다. 무엇으로부터?
가뭄으로부터.
그렇지. 가뭄의 영향들.
네.
The effect
그
of drought 하면 되겠죠. Drought. 가뭄의 영향들이니까. 그 다음에 무엇하지 않으면
if you 아니 unless
어, unless. 그 다음에 또 주어 동사절. 그 다음 주어는 중대한 조치죠.
네.
뭐야?
Significant
어, significant action. Take action은 조치를 취하는데 조치가 취하지 않으면 수동태니까
take
어, 수동태는 비동사 있어야지.
아 is 아 was 뭐죠? 네, 네, is taken
Is, is taken. 뭐 하기 위해서? 해결하기 위해서.
to address.
To address 기후변화는 climate change. 이렇게 해주면은 되겠죠. 네, 십이 번 답.
오 번.
자, 일치하지 않는 것은 십이 번에 오 번에 보니까 hostility는 적개심이야. 적개심이 존재한다. 사람들의 civility는 뭐 시민성, 시민의식, 시민의식 뒤에. 그러니까 적개심을 뭐야, 시민의식으로 약간의 예의로 간신히 감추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잖아. 심지어 적개심이 있습니다. 숨겨진 얇은 층 겹 안에, 예의라는 얇은 층 겹 안에 숨겨진 적개심도 있다. 요거는 맞고요. 답은
음, 아, 사 번?
그치? 체크아웃 라인에 있는 사람들은 look depressed, 우울해 보인다? 아니죠. 그래도 물이라도 구했으니까 지금 뭔가 좀 어, 우울한 게 아니고 여기 뭐냐? 보면은 예를 들어서 look 모습이 있습니다. Impatience 뭐니?
참을성.
참을성이 없는 그런 모습이 있다. 우울함은 아니고.
네. 또 urgency.
응. 응. 자, 아.
어,
자, 여기서 보기의 단어 및 표현을 주제, 주제, 주제 쓰는구나.
네.
음. 자, 이거는 the severity가 이제 심각성이거든. 심각성. The severity.
무엇에? 무엇 심각성?
그
Drought. 어, 가뭄이죠. 가뭄과 가뭄의 심각성과 가뭄의 심각성과 the urgency, urgency 뭐니?
긴급
어, 긴급성. 무엇에?
climate action.
그치, of
아, 어,
climate action. 기후에 대한 조치의 긴, 긴급성. 가뭄의 심각성과 기후에 대한 조치의 긴급성. 이렇게 해주면 되겠고요. 그러니까 가뭄이 심각하고 기후에 대한 조치를 빨리 취해야 된다, 그런 내용이잖아.
네.
음, 그래서 이렇게 좀 되겠고. 십오 번.
이 번 그려져 있어요.
네, 십오 번에 음. At the back of the store, 가게 뒤에서 나는 발견한다. Shelves, 선반들을. 어떤 선반?
어디?
비어있는.
아, 비온 인기.
Empty. 그리고 나서 운 좋게 discover, 발견합니다.
워, 아, 버전.
어, 케이스가 이제 상자나 그런 뭐,
네. 와, 워 케이스.
어, 그치. 근데 어떤 물, 어떤 물병이, 물병, 물병을, 어떤 물병이냐면 버려진 abandoned.
아,
여기. 누군가가 버렸다, 거기에, 어제 물, 어, 누군가가 거기에 버려둔 물병, 이렇게 되는 거죠. 물 케이스. 그래서 대신 못 간대고, 그래서 abandoned case 하면 되겠죠. 다음 십육 번.
일 번.
네, 십육 번의 답은, 자, 요거는 A는, 자, realize는 맞지. 요거 동사인데 주어가 뭐야?
아, 아, 아이고.
I지. 나는 생각한다. 그가 농담하고 있다. 하지만 그거 나서 나는 깨닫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 답은 이 번 틀렸네. 이 번.
아,
왜 틀렸을까?
어, 아, 이거 that으로 돼야 되는 네, 접속사 됐어요.
접속사 that이지. What도 관계대명사 what이면 뒤에 주어나 목적 없어야 돼.
응,
There's nothing to prove. 증명할 것이 없어. 하지만 it's ours. 그것은 주어 동사, 아, 보어. 완전한 절. 우리의 것이야. 그의 것이 아니고 접속사 that절에 있는 내용을 증명할 방법이 없다.
네.
십칠 번 잘했고, 십팔 번
삼 번. 네, 오 번.
잘했고, 십구 번, 이십 번은 사 번 잘했고요.
오 번. 사, 아, 사 번, 사 번.
뭐니?
이건 strange,
이상한 소리, 명사 수식, 형용사. 이 번.
silent,
어, go 다음에 보어 자리에 형용사. Go 형용사 어떻게 되다야? 어떻게 되다? 어, 조용해진다.
네,
다음 여기서 go가 가다가 아니고 어떻게 되다라는 뜻이고요.
네, which,
다음 자, 요거는 where이야, where.
어,
왜냐면은 which는 관계대명사니까 뒤에 주어나 목적어가 생략이 돼야 되는데 주어, 동사, 전치사, 전치사의 목적어까지 생략된 게 없어. 관계부사.
어,
선행사가 물리적인 장소는 아니지만 시간도 방법도 이유도 아니면은 where를 쓰면 된다 했고요.
네,
그러니까 그 티비에서 이 말이야. 그 티비에서 전치사구죠. 그러니까 생략된 게 전치사구야. In the T V, at the T V, 티비에서 뉴스 앵커가 말하고 있다. 관계부사고요. 사 번.
사 번이 what,
음. What? 다음.
called,
자, has been called 하면 수동태인데 calling이지.
아, calling 있다. 네네, 목적어 있었어.
매체가 부르고 있는 것이다.
네,
음, 그치.
네.
다음.
그 다음에 try,
Tired지?
아, try, try, 네네네.
음, 진력이 난 거죠. Get tired of. 진력이 나다. 다음.
그 다음에 세우다.
이제 전치사의 목적어자의 동명사. 다음.
그 다음에 entering,
들어가고 있다 진행형이고요. 현재 분사.
jump,
그치, 주어가 복수주어니까 복수동사.
네. 그 다음에 all called.
자, 이거는 수동태인데 우리가 차를 세운 거 능동이지. As we pull into a park. 수동인가? 차를 세우자. 차를 세우자. 어, 이거 관계대명사. 주격, 목적격?
아, 네, 관계, 관계, 그, 그, 아, 목적격,
음. 주격이야, 목적격이야? 주격, 목적격? 목적격이지. 누군가가 버렸다 무엇을 목적어 생략 목관대? 아마도 어제 거기에 버린 생수 한 상자. 다음.
stop,
그치? Wasn't such a precious commodity. So 다음에는 그냥 형용사. So 다음에 형용사인데 such 다음에는 a noun, 형용사, 명사. 그래서 대단히 어떠한 무엇. 그와 같이 어떠한 무엇. 이렇게 돼. 음, 그렇게 또는 그와 같이. 그렇게 귀한 물건은 아니었다 이 말이고. 십삼 번.
called, 아, 저, 아, calling,
이거는 pulled지. 왜냐면은 only to 부정사는 결국 무엇하단데 결국 발견하게 돼.
called, 아, 네,
그것이 목적어고 목적격 보어인데 그것이 이제 생수 한 상자인데 생수 한 상자가 끌려가는 거잖아.
아, 네, 네네,
Pull이 잡아당기는 거죠. 잡아당겨지는 것을 발견한다. 잡아당겨지는 것 수동, 네, 과거 분사 돼야 되겠고.
네,
다음 십사 번 can에 들어간 과거 분사.
canned,
다음
canned, didn't I share,
Didn't I share? Didn't I share? 그래서 내가 나눠주지 않았니? 내가 나눠줬잖아. 과거죠. 다음 십육 번 음, favor, 그쵸.
share,
share. could 주, 어, could 다음에 동사원형, and 동사원형 병렬. 십칠 번.
Whose,
그쵸. who. 주관대인데 선행사 사람인데 콤마 계속적 that 쓸 수 없고요. 다음.
turns,
어, 어, she looks back to her mother. 어, 그쵸. 어, 돌아선다. 동사죠, 동사.
네.
다음.
Shaking. 아, shaking, shaking.
shaking 현재 분사, 분사 뭐 하면서 머리를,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면서.
네네, shaking. 네네.
십팔 번.
Turns.
그쵸, 그쵸. 동사. 접속사니까 또 동사. 어, 그녀는 조금 얼굴이 붉어져. 그리고 나서 turn to 돌아섭니다. 떠나려고. 그것이 어, 깊은 깊게 붉, 붉게 되게 얼굴이 깊게 붉어지기 전에. 이거 다음 시간에 마저 맞췄 맞아.